반복학습이 중요한 이유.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절대 따분한 얘기 아닙니다. 네. 저는 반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그 에빙하우스라고 한 번쯤은 들어본 적 있지 않을까요? 보통 언어를 공부할 때 자주 언급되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이론을 아시는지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면 이십 분이 지나면 오십팔 퍼센트 망각, 한 시간 지나면 사십사 퍼센트 망각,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망각은 빠르게 진행됩니다. 공부한 내용을 십 분 후부터는 바로 잊어버리기 때문이죠. 음, 저희가 오 분 전? 조금 더 됐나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얼마나 빨리 망각이 됐는지. 왜 이렇게 늦었어? 이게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What took you so long? 기억나세요? 왜 그렇게 생각해? 왜 그렇게 생각해? 알려드렸어요. 진짜 몇 분 안 됐습니다. What makes you think so? What makes you think so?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다시 써야겠다. 십 분이 아니고 어, 오 분 전에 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하지 않으면 누구나 똑같은 것 같아요. 물론 개개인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한 시간 지나면 오십육 퍼센트 망각, 자, 그리고 일 일이 지나면 많이 안 남는다는 얘기인데, 마지막으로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반복하지 않으면 단 이십오 퍼센트만 기억한대요. 이걸 보면 확실히 알듯이 반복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걸 꼭 얘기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천천히 배웠던 걸 한 번 더 기억을 해보는 게 어떨까. 그 되새김질 하면서 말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떤 언어든 똑같은 것 같아요. 쓰지 않으면 사라진다. 알겠죠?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요. 쉽게 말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배운 것들을 점점 잊어버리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너무 많이 알려진 이론에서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누군지 아시나요? 이런 말을 하셨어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은 상당히 신뢰할 만하며 일반적인 현상이다. 반복학습 사이의 간격을 두면 학습한 내용을 회복할 시간을 주어서 두세 번 더 정교화할 수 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 얘기인데요. 확실하게 반복할수록 조금 더 안정화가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바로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 그 데니얼 샥터라는 분인데요. 샥터라고 있겠다 우리나라에서. 그죠? 근데 어, 정말 이 말이 많이 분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어, 나 이 얘기 안다고. 정말 반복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려드렸죠.
이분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배운 걸 기억에서 꺼내는 노력을 많이 할수록 장기 기억으로 더 잘 보낸다는 증거를 찾아냈다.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려면 결론 많이 끄집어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말하는 걸요. 그러면 기억이 나거든요, 확실하게요. 심리학과 교수님인데요. 로디거라는 분인데요. 들어보셨나요? 중요한 거는 그거죠. 결국은 이 두 분이 말씀하신 건 반복학습이 확실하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간다. 반복학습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말하지만 그냥 걸어다니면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던져보는 게 가장 언어를 안전하게 오랫동안 어, 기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방법이겠죠. 네, 그래서 저는 언어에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연습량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라고 늘 말하거든요. 이것만 잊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걸으면서 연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뭐 샤워할 때, 운전할 때, 운동할 때, 이럴 때 영어 조금씩 배웠던 것도 연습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확실하게 안정감이 생겨요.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시간이 정말 너무 이렇게 길지 몰랐는데 정말 즐겁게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겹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은 궁금한데 좀 많이 길었죠. 그래도 최대한 정말 천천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마지막이니까. 그러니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준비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듣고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